애플 2024 맥북 에어 13 M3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M3 8코어 프로세서는 일상적인 작업부터 영상 편집까지 원활하게 처리하며 16GB 메모리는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
Artlist.io.
1TB SSD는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해 외장하드의 필요성을 줄입니다. 배터리 효율성도 뛰어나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하며 팬리스 설계로 조용한 작업 환경을 유지합니다. Retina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색감을 제공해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안정성을 높이 평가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 제품은 장기적으로 사용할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